벌써 깜깜해졌네요. 아, 술 먹으러 가자! 오늘 하루 힘드셨나요?
전 지치지 않아요. 에너자이저.
사무실 안녕. 저희는 이게 퇴근은 아니고요. 사실 촬영하러 가는 거기 때문에.
오늘 근처잖아. 나는 사무실 근처에서 찍으면 마음이 홀가분하다.
그지? 오늘은 편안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해가지고 오늘 촬영하고 쇼츠도 찍고 롱폼도 찍고 편집도 좀 하다가 이제 아재식당 촬영하러 갑니다. 저희가 대부분 이래요. 대부분 일정이 일주일에 한 촬영 한 3건, 4건 정도 하고, 왜냐면 아재식당이 팟캐스트 하나, 술 먹는 촬영 하나 올라가고, 그리고 팀부가 2개 올라가니까 그냥 기본 촬영 4편 찍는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편집하니까 대부분 이런 일정으로 흘러갑니다. 그 사이사이에 뭐 광고주, 만약에 광고 들어오면 기획안 쓰는 것도 있고, 오늘처럼 짧은 쇼츠 례건들도 있고, 뭐 요렇게 갑니다. 오늘은 그래서 회사 근처 투다리로 갈 겁니다. 또 투다리가 뭔가 퇴근하고 먹기 딱 좋아.
와, 잠깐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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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뭐 놓고 오는 애들이 있어요.
야, 너는 외자하지만 지금 용에 세 번이 먹고 왔네.
가자, 투다리로.
나 요즘 로또 안 산 지 꽤 됐어. 미국 주식 돈 좀 벌면서 안 사다가 다시 지난주에 한번 빠질 때 내 자신을 반성했어.
로또를 안 사서?
좀 벌었다고.
<laughs> 여기입니다, 투다리. 진짜 오랜만에 온 투다리입니다. 뭐 먹고 싶어 여기서?
뭐 그렇게 없어요. 오늘은 좀 간편하게 먹고 싶습니다. 요새 뭐 꼬치가 유명한 거 아니야? 투다리는?
그래도 투다리 보면 웬만하면 꼬치 먹지?
난 은행 꼬치 하나 꼭 시켜주세요.
은행 꼬치?
8,000원이야?
야, 은행 꼬치 이렇게 비싸졌나?
지금 은행 철이라 나가면 하는데.
그러면은 이거 모듬 꼬치 같은 거 있지 않나?
있겠지 뭐. 한번 봐보자.
아, 여기 뭐가 있는지를 모르나?
야, 뭐 봐서 뭐 하게.
그럼 요거에 은행 꼬치 하나 시켜줄게.
진짜 조금 먹네.
아니, 나는 또 먹고 싶은 게 있어요. 요거! 여기 오면 김치 우동 먹어야 됩니다. 소주?
그래, 난 소주로 간다.
저도 소주인데 시원하게 500 한 잔만 먹겠습니다. 바로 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요거 인서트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 아, 맥주, 맥주. 아, 오늘 맥주가 시원하게 한잔 하고 싶었어.
나 역시 난 날이 추우니까 맥주가 별로 안 땡겨.
한잔 합시다.
강냉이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그 약간의 달달함이 있잖아.
어니언 팝콘 대 이거.
이거.
캐러멜 대 이거.
아, 카라멜. 단가가 다르잖아.
박빙이야 그래도?
그냥 약간 달달한 게 좋은데?
이건 진짜 딱 딱 그거다.
여기지.
아무 말도 안 했어. 나 이제 너 무시 안 해. 널 존중하기로 했어.
언제 존중을 했다고요?
아, 우리 팟캐스트에서 그거 한번 할까?
뭐요?
내 인생에서 잘한 것들. 인생에서 선행 펼쳐본 적 있어요?
인생에서의 선행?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나중에 뭐 누가 뭐 미담이라고 누가 퍼뜨려줄 사람은 없잖아요. 우리가 이제 만드는 거지.
선행? 선행?
아, 지금 생각하지 마. 맥주 한 캔에서 풀 거니까. 이게 딱 봐도 없네. 그치?
뭐 자리 양보하고 뭐 이렇게 무거운 거 들어드리고.
아, 그런 거 말고
무거운 거 들어드리는 건 선행이잖아.
방송에 풀 정도.
나는
없어, 없어. 그건 없어.
선하지 않아. 난 그런 거 같아. 선행을 많이 하시는 분이 내 형편과 상관없이 선행은 그냥 하는 거다. 근데 나는 그게 아직 안 돼.
아, 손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선행은 아니 좀 금전적인 것과 관계가 있다고 보고 하고는 싶으나 아직 여유가 되지 않는다. 뭐 좀 하나 보다 선행 좀?
아니, 그냥 하면 좋잖아.
어차피 맥주 한 캔에서 못 풀 것 같으니까 지금 얘기해봐. 선행 뭐 있어?
왜 나 풀 거 많은데?
하나만 해봐. 많으면. 그 중에서 제일 라이트한 에피소드 하나 풀어봐.
내리막에서 뒤로 이제 그 사이드 브레이크 안 걸어서 내려오는 차를 내 두 손으로 막은 적이 있어요.
아, 진짜?
쩔지? 선행?
선을 행하는 것이 칭찬을 받는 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선을 행하지 않았다고 질타를 받을 이유는 없다.
질투 안 했는데요?
아니, 카메라에 얘기하는 거야. <laughs> 나 질타 받을까 봐.
아, 생각하면 너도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없진 않아. 정말 사소한 거라도 꺼내봐. 그러면 길 가다 분리수거 안 돼 있는 거 분리수거 네가 했다.
아, 그런 건 있는데.
왜냐면 네가 있어야지 나도 내 얘기를 하니까. 이 새끼야. 나 혼자만 떨 수 없잖아.
그러니까 맥주 한 캔으로는 못해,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맥주 반 캔으로 하자.
오늘 에피소드가 없는데?
코너 속의 코너 맥주 반 캔.
그런 거 있죠, 그런 거. 무보수로 누군가에게 늘 도와주고 막 이렇게 컨설팅을 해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후배들. 그건 꼰대짓인가? <laughs> 술 먹고.
아, 후배들 컨설팅은 번외로 할게요.
아니지, 그들이 물어봤으니까 해준 거지.
아, 근데 그거 나도 몇 번 해봤는데 난 항상 이렇게 끝났어요. 아, 너무 말을 많이 했다. 나한테 이제 필요한 먹잇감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쫙 풀면 약간 나도 해소되는 게 좀 있어요.
합리적인 잔소리죠.
안주 나오기 전에 또 떠들어 제끼네.
아, 집 와서 또 촬영해야 돼. 아.
와, 이번 주 촬영 많다.
대신 내일이랑 금요일 쉬잖아.
내일이랑 금요일 촬영 없지.
딜레마다. 내일이랑 이제 금요일날 촬영 없어서 아, 편집 졸라 해야지 하면서 좀 편하겠다. 그러니까 편하게 보내면 다시 월화수 촬영 졸라 해. 아, 목요일날 금요일 좀 쉬어야지. 그러니까 편집하면서 좀 편하게 보내면 다시 월화수.
맞아. 우리가 나름 좀 효율적으로 하려고 촬영을 한 이틀 정도는 아예 빼잖아, 편집하려고. 그럼 다른 날 촬영 몰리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리고 촬영 안 하면 그날 이제 회의도 해야 되고 스케줄 잡아야 되고.
연말로 갈수록 하루하루 너무 빠른 것 같은 거야.
오늘 금방 갔지.
응.
아니, 그리고 난 솔직히 이제 지금 이 정도 업무량으로 9 to 6 일 못할 것 같아요.
나는 누군가 한번 객관적으로 우리의 업무를 평가해줬으면 좋겠어.
아, 놀지 않는구나. 논페이가 아니구나. 김치우동. 어우, 맛있겠다.
와우.
감사합니다. 와.
찍으시는 동안 약간 그런 거예요. 아, 우리가 그렇게 고정된 출퇴근 시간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업무 시간은 꽤 되는데
나 요즘 낮잠 안 자는 거 알죠?
엎드려서 주무시던데요? <laughs> 아니 뭐 정말 직장인들보다 좀 느슨하게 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일부러. 아니. 나 요즘에 진짜 직장만 더 빡세겠어.
근데 밤에도 하지, 주말에도 조금씩 일하지.
우리가 맨날 뭐 낮잠 자는 농담해서 여러분들 맨날 자는 줄 아는데 좀 자긴 자요. 근데 불편해서 오래 못 자.
나도 요즘 그래서 소파 아니고 의자 탁 뒤로 젖히고 한 15분 자잖아.
근데 그건 너무 편해 보이던데.
그거 해놓고 15분 나사에서 개발한 무슨 15분 power nap 이런 거 딱 틀어놓으면 옛날 그거 알죠? MC 스퀘어.
너 MC 스퀘어 들으면서 공부했어?
없었지.
MC 스퀘어 지금도 왠지 팔 것 같지 않아?
아이 설마.
아, 그런 데가 은근히 안 망하고 잘 판다?
자, 그래서 저거랑 그 아이스테이션 아니요, 아이스테이션 PMP 진짜 갖고 싶었어요.
전자사전? 나도 없었는데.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PMP도 정말 저렴한 버전의 PMP가 있었어요.
우리는 반에 그런 거를 쓴 애들이 있었어. 그럼 걔네가 뭐다 뭐냐면 난 그때 그걸 봤어. 07 호날두 스페셜 07 08.
저렴한 거였지만 하여튼 가졌잖아, PMP를. 그때 제일 많이 본 게 패밀리가 떴다, 우리 결혼했어요, 이런 거 다운받아서 거기 넣어놓고 자습 시간에 그거 봤어. 애들 막 그걸로 만화책 보고 엄청 봤지 그걸로.
맞아, 그땐 그랬지.
오. 투다리는 김치우동이야.
투다리 입장에서 좀 억울할 수도 있겠다. 맛있는 거 겁나 많은 사람들이 김치우동만 먹으니까.
아, 맛있지.
이게 약간 라면 스프 냄새가 나더라고 아까는. 근데 약간 좀 김치 맛도 많이 나네.
김치라면인데 신김치를 더 넣었어.
아, 경상도 갱식이다.
그래, 갱식이 맛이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염통, 파닭꼬치, 닭 날개, 뭐, 네, 등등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좋다. 고등학교. 나 진짜 엊그제 같은데.
오래됐지? 20년 됐는데.
우리가 이제 만나이 이제 쓰잖아요. 만나이를 있고 37으로 기억하다가 가끔씩 이제 기계나 뭐 나이 조회 할 그거 있잖아. 로그인 할 때 딱 하면 36세로 떠. 기분이 되게 좋다.
아, 기분이 좋아?
37으로 알고 있었는데 36으로 뜨는 거야.
나는 35까지는 좋았어. 그 국가에서 청년이라고 하는 게 만 35세잖아요. 그럼 정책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만 34세고 35세죠.
하여튼 그 청년, 나도 이제 그 끝났더라고.
끝났어?
그 뭐지? 무슨 청년 모시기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청년 모시기를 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너나 X 놀렸잖아. 청년 아니래요. 청년 아니래요.
약간 그런 국가가 공인한 아저씨 약간 이런 느낌.
국가가 날 버렸구나 이제.
그래서 뭐 어쩌겠습니까? 나이는 이렇게 들어가는 것인걸.
근데 그 말하기엔 좀 젊다야.
그지? 여러분 혹시 느끼셨습니까? 요즘 촬영 때마다 머리하고요, 와이프가 사준 선크림 바르는데 그게 약간 톤업 기능이 있어요. 바르고 옵니다 요즘. 그 얼마 전에 맥주 한 캔에서 원찬님이 난 그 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가꿔라, 신경 써라, 일이라고 생각하고 뭐 여성 팬 뭐 그런 건 기억 사실 안 나고 이것도 너무 그지처럼 나오는 것도 직무유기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 막 가슴속에 하고 싶었던 한마디가 있었어. 아, 그 문제가 아닐 텐데. 은행 좀 먹어봐, 은행. 근데 은행 이제 우리 나이 되면 은행 관리 많거든?
와, 훅 때리고 은행으로 달래주네. <laughs> 와.
그 1년이 이벤트들이 있잖아.
그렇지.
와이프 생일, 내 생일, 결혼기념일, 양가 생신, 명절, 김장하지.
거의 한 달에 하나씩 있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겨울엔 방어 먹어야지, 석화 먹어야지, 봄에는 또 벚꽃놀이 가야지, 휴가 한번 가야지, 여름에 망고빙수 먹어야지, 수박 먹어야지.
휴가도 한번 가야지.
이러면 1년이 금방 간다고.
너무 다 끓인 거 아니야, 망고빙수까지는. <laughs> 이게 그냥 그런 의식 없이 가면은 그냥 직선이 쭉 그어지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딱 꼭지점을 딱 만들어주면서 기억하고 기념하다 보면은 선이 되게 예쁘게 그어져.
아, 또 여름이니까.
잘 그으면 S자가 될 수도 있고, 아, 이말 존나 멋있었다. 선이 도형이 되는 것이 2D가 3D가 되는 거야. 한 잔에.
점이 선이 되는 거를 설명한 거 아니야, 방금? 그게 면이 되고 입체가 되는 걸 설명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야, 뾰족한 거 치워. <laughs> 꼬치 그만 먹어, 너 이제.
그런 이벤트를 기억해. 근데 김주우동 존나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근데 뚝배기에 비해서 우동면을 좀 덜 주시네.
면추가면 되지.
한 3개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이제 또 내년에 아이가 태어나니까 그런 이벤트가 또 추가야.
나중에 너 그 아들이랑 뭐 아들 미성년자 때 술 이빠이 먹일 거라며?
그 앞뒤 다 자르고 그렇게 얘기해.
아, 네가 그렇게 말하긴 했어.
근데 앞뒤 다 자르고.
아, 어쨌든 한 말이긴 하잖아.
그러니까 주도를 알려주고 술의 어떤 위험성을 알려주기 위해서 한다는 뜻이죠.
두 달에 한 번 와, 아들이랑.
전 고급술 먹일 거예요.
아,
근데 아직도 소주만 처먹는 게 술 맛을 몰라.
아들이 그때부터 술 맛을 깨달아 버려.
그건 또 문제인데
김상은 좋은 아빠가 될 거예요.
그건 그러고 싶습니다.
너의 방향성이 그리로 가르쳐. 네가 희망하는 마음이 보여. 좋은 아빠가 되고
아유, 뭐 누구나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될 때는 항상 그걸 원하죠.
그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대로만 하면은 좋은 아빠가 될 거예요.
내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 안 하면 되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생각하면은 된다고.
아유, 애는 뭐 잘 크겠죠?
와, 네얼간이 중에 첫 번째 아빠네. 두 번째 아빠는 누가 될까?
내 예상에서는 명규 1등, 나 2등, 자기 3등, 재창이 형 아직도 못하는 딱 그런 거였는데 재창이 형이 생각보다 일찍 했어.
여짱이가 생각보다 그런 가정에 대한 니즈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가 장난으로는 막 뭐 날티나서 형 맨날 놀아서 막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실 형은 노는 것보다는 야망이 커가지고 나는 일 욕심이 많아서 결혼 늦게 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리고 범은 그런 어떤 가정을 빨리 꾸리고 싶다 이런 것도 잘 몰랐었고.
맞아, 나도. 아니, 난 가정을 빨리 꾸리고 싶다도 없었어. 난 솔직히 결혼 못할 줄 알았어. 근데 와이프가 너무 감사하네. 살려준 거 아니야.
우리 둘 다 와이프한테 감사히 해야 돼. 우리 와이프니까 나랑 결혼해줬지 뭐.
넌 집에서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겠어? 집에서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알려줘?
어떻게?
야, 니 진짜 내 잘 만났다.
내가 가끔 비슷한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뜬금없이 밥 먹다가 난 근데 꽤 괜찮은 남편 아닌가? 그러면은 내 눈을 피하면서 그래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약간 이런.
그래. 그때 그 당시에는 와이프가 그냥 받아주는 정도라겠지만 계속 던져. 얘 꼭 남편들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맞아. 서로 좋으니까 만난 거고 서로 비슷하니까 만난 겁니다.
그래. 내가 뭐 억지로 내랑 결혼하라 했나?
혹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결혼하면 끝난 거라고 생각해? 뭐 가두리에 뭐 가둬놓은 거라고 생각해? 결혼해보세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치열한 심리전과 알파고보다 더 빡세요.
계속 던져야 돼. 방구 끼다 걸렸다. 그냥 던져. 그냥 던져. 일단 던져.
방귀 끼다 걸렸어. 어떻게 던져?
사실 우리는 방구는 안 떴거든요. 방구 튼 사람 꽤 많더라고.
우리도 안 떴어.
나는 방구 끼다 걸렸을 때 그래도 난 진짜 괜찮지 않냐? 던져. 그냥 던져. 뭐 방구 빼곤 다 좋다라고 던져. 야, 그냥 방구 빼면 진짜 완벽하지 않냐? 진짜 인간적이다. 나 방구 안 꼈으면 진짜 연예인 아니냐?
<laughs>
내가 뭐 차은우로 한 거나 한 건 아니야. 연예인이라고 했지.
우리 집은 방구 안 떴는데 화장실 벽이 참 얇아. 나는 거의 그 브람스처럼 막 빠바바 이렇게 끼거든요. 그래서 내가 화장실에서 나오면 막 와이프 혼자 핸드폰 보면서 뽕뽀로뽕 뽕뽕 <laughs> 막 이래. 근데 나는 와이프를 한 번도 못 들었거든.
나도
그래서 맨날 놀림 받아 나는.
난 조롱받아.
<laughs> 어떻게?
동물 취급받네.
와이프들은 방구 어디서 끼는 거야? 그 방구 안 트신 부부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미스터리긴 하다.
나가서 끼나?
오늘 진짜 개 쓸데없는 얘기 개 많이 했다.
오늘 대화 주제가 2분에 한 번씩 바뀌었어. 죄송합니다, 편집자님께.
근데 아재잖아요. 아재 식당. 아재들이 이제 ADHD가 슬슬 올라와요. 야, 이건 안 빠지니까 한 입에 뽕 먹나?
그건 뭐야 근데? 똥집이야?
똥집인데 진작 먹었어야 됐어.
아,
근데 오히려 좋아. 씹는 맛이 있어.
오늘 맛있다. 약간 동남아에서 먹는 그런 꼬치들 같아. 이 맛 또 주제 또 바뀌었어.
받아들여.
근데 술 마시면 이래요.
와이프한테 이거 한번 해달라 해야겠다. 까먹기 전에 사진 좀 찍어야지.
아, 나 뿐여상 불러.
야, 너 없으면 2시간 만에 끝났고 손님 부르면 끝나고도 밥도 먹이고 귀찮아. 나 인프피야.
나도 거기 포함이야?
미안한데 우리 엄마 아빠도 포함이야. 집에 누가 오면 존나 피곤해.
아, 난 그래서 쇼츠 촬영하려고 자기 집 동네를 갔잖아. 앞에 그냥 카페를 보는데 그때 자주 갔던 카페잖아. 그때 범집에서 촬영을 거의 한 1년 가까이 했으니까 그러면 솔직히 좀 미안하더라고.
아, 그치. 그럼 돈 좀 내.
아, 대화 끝.
그래도 그때 난 기억하는 게 있어. 우리가 딱 그 시작하면서 너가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딱 사왔잖아.
아, 그걸로 퉁쳤어?
아, 근데 얘가 이제 그런 걸 막 그렇게 고가의 선물하는 사이가 아니었어, 원래는.
고가 아니야, 그거.
아, 그렇더라. 아, 나중에 보면 그렇더라. 난 근데 존나 신기했지. 얘가 그때 뭐라 했냐면 플스랑 그거랑 고민했대.
근데 진짜 고민했거든? 자기 집이 용산에서 걸어갈 수 있었잖아. 그래서 내가 용산역에서 내려서 <coughs> 거기를 갔는데 내가 분명히 알아본 것보다 엄청 싸게 파는 거야, 용산에서는.
비싸게 포장되어 있지만 커피 팔려고 머신은 좀 싸게 많이 할인을 존나 해요.
기억나? 내가 그때 라떼 머신 필요해?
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내 예산보다 훨씬 축소돼가지고 막 그런 거 사주려고 했던 거지.
그럼 만약에 그때 커피 머신 할인 안 했으면 플스 사는 거야?
그치? 만약에 가격이 비슷했으면 나 고민을 했지.
아, 그래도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때.
근데 나는 그거를 사줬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
아, 너무 좋았어. 나 솔직히 네스프레소 홍보대사 하고 싶어요.
<laughs>
난 그래서 얘가 선물해줬지만 내가 너한테 사라고 했잖아. 존나 좋다. 그래서 사무실 갈 때 우리 무조건 네스프레소로 간다.
그래서 우리도 그걸로 똑같이 했고, 어떤 되게 가성비 있는 선물입니다. 그 집들이 선물 진짜 그거 짱이야.
맞아. 머신은 별로 안 해요. 앞으로 커피를 존나 사 먹기 때문에 네스프레소가 싸게 팔거든요. 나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내가 기분이 좋더라고.
야, 근데 우리 집에서 아득바득 했던 게 벌써 우리가 3년 차니까 그게 2년 전이야.
생각해보면 3년 꽉 채우는 스타트업 쉽지 않아?
그리고 내가 비빌에서 너랑 함께 했던 시간보다 거기에 거의 2배가 됐어. 너 뽀뽀 한번 해?
이것도 시간의 상대성이야. 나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나는 범이 보이즈빌리지를 한 게 진짜 되게 길다고 느꼈거든. 근데 1년 좀 넘는 시기라고 했었잖아.
1년 10개월 정도였나? 2년이 채 안 돼, 어쨌든.
나는 그때의 기억이 제일 길었어.
직장 생활에 나도 진짜 거기 한 70% 이상 차지하는 것 같아.
범도 그랬고, 그 예전에 저희 채널에 나오셨던 빈 PD님도 2년을 안 하셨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그 두 분, 다른 분들 포함해서 그때 초기 PD님들은 진짜 엄청 뭔가 크게 남아있어서
내가 아직 김 부장, 그 서울 자가 사는 김 부장? 제대로 정주행을 이제 시작했고 유튜브에 뭐 이렇게 영상 올라오는 거 간간히 봤는데 막 치열하게 살았던, 그건 물론 인생 후반의 얘기지만 정말 인생에서 아무런 돈도 못 벌고 막 존나 이래도 마냥 아름답게 기억되는 게 딱 사회 초년생 그 시절 아닐까? 근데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분명히
사회 초년생이었기 때문에 재밌었고 열정적이었고, 그때는 되게 급여가 낮았지만 그래도 야근, 특근 그런 거 상관 안 했지. 그냥 재밌었으니까.
일이 재미없고 일이 나의 삶이었고 하니까.
그때는 주말에 행사 있어서 뭐 출근하는데 나 안 부르면 서운했어.
맞아. 나 왜 안 부르지? 자기네들끼리 막
<laughs> 맞아. 나 빼고 하려고?
난 별로 안 중요한가?
근데 이게 30대 중반이 넘어가면 그니까 못 바꾸는 기억이고 추억이야.
난 왜 부르는 거야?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면 그때의 기억이 나만의 기억이 아니라 영상 기록으로 남아있다는 게 되게 큰 축복이야. 아직 있잖아요.
재창이가 뜬금없이 우리 단톡방에 갑자기 개 옛날 영상 딱 보내면서 추억 소환하잖아.
아, 가끔 그럴 때 있지. 야, 이때 재밌었다 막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녹화를 50분 마무리해야 되거든요?
갑자기 또 센치하게 끝나네 또.
노래가 센치하잖아. 우리 뽀기를 위하여.
왜 또 갑자기 뽀기를 위하여야.
뽀기는 또 우리 네얼간이에서 또 상징적인 기점이 될 수 있어요.
뽀기 정확한 발음 해보세요.
뽀기.
이젠 잘 안 해.
너 뭐라 했는데?
이전 영상에서 뽑기 뽑기 이래가지고.
아, 그거는 나 몰라. 솔직히 헷갈렸어.
다시 한번 해주세요.
뽀기.
아니 뭐 그 건배사 같은 거 해주세요.
뽀기를 위하여.
네.
뽀기는 너희 가정에도 축복이지만 네얼간이에 있던 그 인생 그래프에서도 기점이 될 겁니다. 너가 이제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줄줄이 땅땅땅 아시죠?
자기도
아, 전 아직 없어요. 일단 이거 꼬치부터.
오늘 장어를 많이 먹던데.
아, 저는 원래 장어를 좋아해요. 전 봉천동에 혼자 살 때도 장어 많이 먹었어요. 뽀기를 위하여!
뭐 언제가 다 좋은 소식 있으면 공유하고 하는 거지 뭐.
그럼요. 좋지 않던 소식이라도 공유하겠습니다. 네얼간이를 위하여!